시간 빠르지 않냐? 우리 이제 곧 서른이야.
그러게. 스물셋에 만났는데 벌써 서른이네. 어떡하냐 우리.
고마워. 와줘서. 초대장 보낼 때만 해도 사실 안 올 줄 알았거든. 남친은? 아직?
아직? 생각 없어.
우리 에이치 투 처음 시작할 때 기억나? 이름 정하는 것부터 로고 디자인까지 엄청 오래 걸렸잖아. 오래 쓸 거니까 처음에 잘 정해야 된다면서.
그랬지.
그리고 그때 내가 에이치 투 이름 생각하면서 피피티 만들어서 너 앞에서 발표도 했잖아, 강의실에서. 한국을 대표하는 스트리트 패션 한성옥의 H, 내 이름의 H. 우리 둘이 만드는 브랜드라는 뜻. 네가 별로라고 하면 어떡하나 나 긴장 많이 했었다. 근데 네가 좋아해줘서 다행이었어. 아니 이러는 거 보면 우리 은근 은근 잘 맞아, 그지? 아 그리고 우리 에이치 투 첫 주문 들어왔을 때 막 우리 신나가지고 껴안다가 이마 부딪혔잖아 그때. 그때 기억나? 야, 이거 첫 주문이야 우리! 야, 저 봐봐. 그때 진짜 우리가 에이치 투로 세계 정복할 줄 알았었는데.
왜, 왜 자꾸 그런 얘기해? 이제 와서?
아, 나는 그냥 추억이라고 생각해서. 아, 미안. 너, 너가 불편하면.
불편해. 솔직히. 그게 무슨 추억이야. 기억하기 싫어.
아니, 아니 난 뭐 이런 말 하기 쉬운 줄 알아?
알아. 쉽지 않은 거.
나도 너랑 웃으면서 옛날 얘기 하고 싶어. 야, 근데 어떡해. 좋은 기억이든 나쁜 기억이든 모든 기억 속에 네가 있는데. 아, 나라고 뭐 칠 년 만난 사람 있는 게 쉬운 줄 알아? 아, 다 잊은 줄 알았는데 괜히 그런 말을 해가지고.
어디가?
집에 갈래.
안 돼. 너 지금 너무 취했어. 그리고 혼자 위험해. 어디 가는데? 나 이제 너, 너 가는 뒷모습 보기 싫어. 오늘만, 오늘만 성옥아. 제발.
갈게. <laughs> 미안해.
내가 폈어, 바람. 성옥아, 우리.
응.
I feel like I'm in love. I know it looks weird, but walk on the road singing ooh, ooh, ooh.
그냥 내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해달라고 말하는 거잖아.
뭘 더 어떡하라고, 씨! 자,
When you're in my arms, we are singing ooh, ooh,
난 네가 좋으면 다 좋아.
사랑해.
내가 더 사랑해.
사귀자. 나랑. 아닌 것 같아.
뭘 기대한 걸까? 너무 늦어버렸는데. 뭘 되돌리고 싶었던 걸까?
말 안 할 거야?
어? 아, 그게...
사귀자. 나랑.
그렇게 사랑을 시작한 우리.
마냥 설레고 풋풋하기만 했던 순간들을 지나 그 힘들다는 군대도 기다려주고. 충성!
저 여자 왜 봐?
안 봤어.
내가 봤다고 눈 돌아가는 거야!
진짜 안 봤다고. 내 말 못 믿어?
진짜야?
어딜 가도 너만 보여. 너밖에 안 보인다고. 넌 나 사랑은 하니? 근데 왜 사랑하는 사람 말을 못 믿어?
현성아, 사랑해.
한성호. 어떤 서운한 감정도 우리 사랑을 방해하지는 못했고
믿음은 주는 풀과 같으며 그 영광은 잎의 깃과 같아 시들고 말라버리고야 말 존재임을 아노니 막상 그 생명이 떠난 뒤에야 슬픔이 슬픔을 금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그 풀과 풀의 꽃이 나무로 한 것처럼
왜 그래?
주님께서
아!
우리 자신을 생각하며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는
눈만 마주쳐도 하고 싶었던 그때.
우린 서로 다른 길 위에 너무 멀리
불 끌까? 음. 나 얼굴 보면서 하는 거 좋아.
세상 누구보다도 뜨겁게 사랑했던 성옥인데 가족만큼이나 생활의 일부가 돼버린 지금 이제 와서 다시 설렘을 느끼고 싶은 건 모순된 얘기겠지.